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갤럭시 노트나인의 칠 주 사용기를 갖고 왔는데요. 정말 일반 보통 사람이 느끼는 소소한 그 리뷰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노트나인은요, 백이십팔 기가 라벤더 퍼플로 사용 중이에요. 저는 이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가 이게 크기는 크지만요, 두께가 정말 얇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쥐었을 때도 이 얇은 느낌의 그 감촉? 그 감촉이 저는 괜찮더라고요. 무게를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처음에는 이백 그램이 넘는 <laughs> 그 휴대폰을 갖고 다닌다는 게 익숙해지지는 않는 부분이더라고요. 좀 한참 영상을 보고 있으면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보통 제가 이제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테이블 위에 두고 혹은 다리 위에 두고 이렇게 한쪽 손을 걸치고 쓰곤 했었는데요. 이게 또 사람이 또 이 무게에 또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심지어 제가 아이폰 텐엑스 맥스도 봤잖아요. 텐엑스 맥스가 이거보다 더 무겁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노트나인이 또 가벼워 보이고 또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혹시라도 저처럼 이렇게 노트나인이 약간은 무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케이스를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떨지 제가 조심스럽게 추천을 드려요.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삼성에서 줬던 노트나인 케이스를 그대로 쓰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이 디자인이 조금 약간 투박한 것 같아서 <laughs> 이렇게 케이스를 바꿨거든요. 바꿨는데 이게 제가 디자인 때문에 바꿨는데 이 무게도 많이 절감을 하게 됐어요. 몰랐는데 이 케이스 자체의 무게가 이십이 그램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성에서 나온 케이스는 이십이 그램. 근데 제가 구입한 이 케이스는 칠 그램이었습니다. 이 십오 그램의 차이가 저를 이렇게 편하게 해줄 줄은 몰랐어요. 물론 삼성에서 준 이런 휴대폰이 좀 두툼하기도 하고 약간 투박스럽긴 하지만 더 안전은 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노트나인으로 카메라 비교도 많이 해드렸어요. 어, 그치만 제가 한 번도 여러분들께 이 카메라가 어떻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요, 색감이 정말 선명한 것 같아요. 특히 이 색감은 야외에 나갔을 때 더 선명하게 보여서 빛을 발하는 것 같고요. 다만 아쉬웠던 점은 약간의 선명도는 조금 떨어진다는 점? 그러니까 선과 선의 경계가 명확하지 않아서 약간 흐려진다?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 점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카메라 비교 이후에 사운드 비교도 여러분들께 해드린다고 했었거든요. 아이폰 텐에스랑 노트나인이랑 비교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 비교값이 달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기가 참 좀 그렇더라고요.
제가 사용하는 텐에스는 작은 모델이고 이 노트나인은 그거보다 좀 크기 때문에 울림통이 좀 달라서 좀 약간 공정한 비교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 사운드 비교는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이 노트나인 사운드 정말 괜찮아요. 이 노트나인 사운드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laughs> 사운드 비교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이걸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딱 들어보면 뭔가 이게 음질의 두께가, 두께가 이렇게 막 두껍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낮은 음까지도 딱 차곡차곡 차곡 올려주는 그 느낌이 뭔가 발성 좋은 사람이 <laughs> 발성 좋은 사람이 딱딱딱 얘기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사운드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부터는 노트나인을 제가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제가 얼마 전에 텐에스랑 노트나인이랑 비교를 하면서 이 노트나인이 이렇게 약간 불편한 점이 아이폰은 그냥 이렇게 위로 화면 올리기만 하면 되고 이 노트나인은 화면 올리고 홈 버튼을 클릭을 해줘야 홈 화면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약간 이게 너무 번거롭고 불편해요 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게 또 다른 방법들이 참 많더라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그 밑에 막 톡써니님 뭐 이렇게 해보세요 저렇게 해보세요 <laughs> 정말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 방법들을 다 사용을 해봤습니다. 가장 많이 추천을 해주셨던 방법이 원핸드오퍼레이션 어플이었어요. 삼성 갤럭시 앱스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기존에 어플 들어가는 창에서 그걸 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삼성 갤럭시 앱스라는 <laughs> 곳에서 어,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운받는 게 그 삼성에만 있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기능이라고 해요. 제로 에이에스님께서는 그 설정값도 저한테 이렇게 친절하게 <laughs> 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설정하기 귀찮으니까 이대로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로 그대로 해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 설정값에서 조금 달리한 게 있다면 저는 터치 인식 폭을 조금 더 작게 했어요. 제 손이 약간 좀 보통 성인보다도 좀 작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터치 인식 폭을 작게 해줘야 손가락의 움직임이 최소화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사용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저같이 홈버튼에 대한 아쉬움이 있으셨던 분이 계셨다면 이렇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노트나인이 나오면서 강조되었던 기능이 또 있죠. S펜의 기능. S펜의 기능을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사진을 찍을 때 이 S펜을 꺼내서 이렇게 이렇게 딱 누르면 사진이 찍힌다 라고 많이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왔잖아요. 근데 일반 보통 사람인 제가 <laughs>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굳이 S펜을 안 꺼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S펜을 꺼낼 일이 있다는 거는 휴대폰을 멀리 놓고 여러 사람이 같이 사진을 찍는 환경이 돼야 되는데 그런 환경이 좀 저는 잘 만들어지지 않아서 보통 이렇게 셀카로 많이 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 들어가시면 설정하는 데에서 손바닥으로 촬영이 가능하게 하는 설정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손바닥으로 사진 촬영 버튼을 누르곤 합니다. 그리고 또 S펜으로 많이 쓰는 게 뭐 메모도 아니고요. 제일 많이 쓰는 거는 펜업 기능이랑 그리고 그리기 기능 뭐 그런 것들이에요. 펜업 기능 많은 분들이 아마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또 활용을 하면 괜찮은 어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펜업에 들어가 보시면요, 뭐 컬러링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드로잉도 같이 따라서 해볼 수도 있고 미술을 배울 수도 있고 뭐 그런 기능이에요. 이 기능을 제가 쓰진 않고요. 제가 또 특수한 경우에 있지 않습니까? 저희 아들, <laughs> 저희 아들에게 이제 많이 쥐어주곤 하거든요. 밖에 나가서도 입막음할 때 보통 이제 과자 많이 주시고 그리고 티비 많이 보여주시곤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휴대폰 하나 쥐어주고 이렇게 S펜을 하나 꺼내줘요. 그러면 이제 본인이 알아서 <laughs> 드로잉도 하고 막 컬러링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최소 한 이십 분은 벌어줄 수 있는 아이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림에 많이 관심 있으신 분, 그리고 아이를 키우신 분은 펜업 기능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노트나인의 칠 주 사용기인데요. 전반적으로 저는 정말 이 핸드폰에 대한 애착도 남달라요. 어쨌든 제가 유튜버 시작하고 처음으로 구입을 해서 그냥 이제 사용했던 그리고 리뷰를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어, 애착도 남달라서 어, 아주 그냥, 어, 정이 많이 갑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이제 노트나인이 궁금하시고 구매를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 사용해 보셔도 괜찮은 휴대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